안녕하세요. 골프한스푼 채널입니다. 오늘은 골프의 역사, 골프와 왕실의 인연에 대해 얘기해드릴게요. 일. 제임스 사 세와 골프. 천오백이 년 스코틀랜드의 제임스 사 세는 공식적으로 골프를 즐긴 최초의 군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흥미롭게도 그의 할아버지 제임스 이 세는 골프가 군사훈련을 방해한다며 금지령을 내렸었죠. 그러나 제임스 사 세는 직접 골프채를 구입하고 플레이하면서 오히려 골프의 대중화에 불을 붙였습니다. 이나 메리 여왕과 골프. 스코틀랜드의 메리 여왕도 골프를 즐겼습니다. 그녀는 골프사를 통틀어 가장 유명한 여성 골퍼 중 한 명으로 기록됩니다. 또 메리 여왕이 프랑스에서 cadet cadet, 어린 병사들을 데려와 골프를 할 때 장비를 들게 했는데 이 단어가 훗날 캐디캐디의 어원이 되었습니다. 삼. 왕실의 후원과 골프 확산. 왕실이 골프를 즐기고 후원하면서 골프는 귀족과 상류층의 스포츠로 발전했습니다. 왕실의 권위 덕분에 금지되었던 골프는 오히려 더 빠르게 퍼졌고 오늘날 스코틀랜드가 골프의 성지로 불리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.